안녕하세요, 토깽이 친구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요루루예요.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언패킹으로 찾아왔는데요. 좀 오래전에 상자를 열어서 집을 청소하는 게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는데, 네, 오늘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좋죠? <laughs> 그리고 이 unpacking 영상을 올렸을 때 토깽이 친구들이 이 게임 어디서 하는 거냐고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, 저는 이 게임을 스팀에서 돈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유료 게임이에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한번 치워보도록 합시다. 이 게임은 상당히 재밌더라고요. 저번에 이 신혼집이라고 꾸몄었는데 오늘은 뭔가 커플집 컨셉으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. 2018년 7월 한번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꾸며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와, 뭔가 정리가 많이 되어 있어요. 그쵸? 정리는 상당히 많이 돼 있는데 그래도 뭔가 마음에 안 드네. 거실이랑 신발장 정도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정리가 돼 있어서 뭐 건들 게 없는데? 여기도 올려야지. 너무 많이 걸려있으면 보기 싫어. 훨씬 깨끗하죠? 와, 우선은 여기가 창고 같은데 창고 방부터 정리해볼게요. 모자잖아. 옷걸이는 옷걸이에 걸어주고, 옷이다. 걸어주고, 옷걸이, 옷걸이, 티셔츠 같은 거 일단 접어놓을게요. 혹시 옷걸이가 모자랄 수도 있어. 이건 치마 옷걸이네요. 치마 걸어주고, 치마는 이렇게 위에서 딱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옷걸이. 지금 옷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? 원피스를 걸 수 있을까? 원피스는 아래 걸어야 되네. 기장이 있어서. <laughs> 요즘 근데 옷이 다 크롭으로 나와요. 옷가게 가서 옷 구경하면은 뭔가 예전보다 옷이 반절은 잘려있어. 요즘 옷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젊은이들의 유행이란. 빵이라 그런가 반지꼬리 같은 게 있네요. 이건 뭐지? <laughs> 달그락 달그락 달그락. 여기 넣어야지. 상자도 넣어야겠다. 여기 넣으면 되겠네. 서랍이 있어서. 할게요. 와, 옷걸이 몇 개야 도대체. 얼마나 넣으려고. 가디건도 아래 걸어야 돼? 이런 이런. 아우터. 오프숄더. 이건 좀 예쁘다. 내 스타일인데? 근데 오프숄더는 진짜 어깨 라인이 이쁜 사람만 입을 수 있어. 뭔가 되게 도전 같은 느낌이에요, 항상. 어머! 속옷이에요. 얍얍. 거울. 가방. 별에 별게 다 있네. 반쭈다. 팬티. 팬티. 별 팬티. 리본 반쭈. 노란색 팬티. 옷걸이. 와, 옷걸이 몇 개야. 옷이 얼마나 나오려고. 두려워지기 시작했어. 검은색 팬티. 핫핑크 팬티. 오, 형형색색의 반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오, 레드. 잠옷이다. 잠옷은 일단 접어줄게요. 이게 보통 세트로 나오거든요. 얍. 오케이, 정리. 팬티. 팬티. 몇 개가 나오는 거야? 이거 절대 혼자 입는 양이 아닌데? 왜 이렇게 많아? 한 6명은 입어도 되겠다. 걸 데가 없다. 치마 다이어리다.
오케이. 운동복은 운동복대로 이렇게 넣어줄게요. 운동복, 운동복 넣어주고 잠옷을 여기다 두고 싶은데 안 들어갈 것 같죠? 일단은 바지랑 반바지는 한 곳에 넣어주고요. 잠옷은 여기, 티셔츠 처리는 여기 놓으면 되겠다. 그 다음에 거울은 이쪽에 뭐가 많네? 여기 거울 앞에 놓아줄게요. 이런 것들은 서랍이랑 금고. 청소가 거의 끝났어. 끝났네 그냥? Good. 침실 바로 해볼게요. 일단은 곰돌이 베개는 있어도 돼. 요가 매트죠? 두 개나 있네. 같이 하나 보다. 커플 요가 좋지. 이건 옷방에 두겠습니다. 가장 쓸 일이 없는 캐리어를 이쪽에 놓고. 으악! 병아리 천국이다. 그리고 그림. 귀여워. 말 그림, 그냥 그림. 이것도 같이 가자. 그림. 식물 그림은 식물 그림끼리. 약간 감각적으로 배치를 해보자. 오케이. 요루루에게 감각은 없었던 걸로. <laughs> 이 집은 왜 이렇게 짐이 많은 걸까? 짐 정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나한테 시킨 거겠지? 그리고 병아리. 아야, 병아리 너무 많다. 병아리 그만 사! 야. <laughs> 병아리 장난 아니네. 엄마 꼬꼬. 다음 들어와. 신발장 꾸며볼까? 귀엽네요. 귀여운 핑크색 털부츠. 그리고 예쁜 샌들. 하얀색 샌들도 있다. 샌들을 되게 좋아하나 보네. 아니, 근데 이 집에는 왜 다 여자 물품이지? 생각해보니까 다 여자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은 물건들밖에 나오지 않아요. 그냥 가족이랑 사는 건가? 짠! 아기자기하다. 롱부츠. 겨울에 따뜻하거든요. 저도 겨울에는 즐겨 신습니다. 짠! 다 해줄 건가, 신발장? 신발장 깔끔합니다. 거실 해줄게요. 여기는 식물을 정말 사랑하는구나. 그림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닌텐도 위다. 지금은 단종되어서 볼 수 없는. 친구 집에 이거 하나 있으면 재밌게 놀았는데 가지고. 또 여기 TV 앞에 있긴 했는데 리모컨도 같이 두자. 아, 리모컨 여기 두자. 게임기. 이거 무슨 CD 플레이어처럼 생겼네요. 여기 둬야겠지? 리모컨 여기. 게임팩. 게임팩 지옥 시작이다. 이 사람들이 게임팩을 상당히 좋아해가지고 계속 나올 겁니다. 이렇게 정리해도 해도 자꾸 나오거든요. 게임팩을 얼마나 사대는지 미쳐버리겠습니다. 아, 이거 닌텐도다. 닌텐도. 어렸을 때 닌텐도 DS를 가지고 놀았죠. 그거 가지고 있으면 인싸였어요. 이상한 거. 왜 사는 거야? 집안의 안녕을 빌어주는 그런 건가? 아, 왜 사는 걸까? 이런 건. 좀 버려라. 게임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.
와, 이거 다 자리 다 차. <laughs> 야, 이제 그냥 어이가 없다. 아, 그만 나와 제발. 위로 올려야겠다. 내가 잘못했다. 오, 이제 그만 나오려나 봐요. 만세. 거실 정리도 끝났네요. 근데 또 뭔가 나오겠죠? 후, 행복하다. 이제 아가방을 정리해주면 되지 않을까요? 아기방. 어? 이거는 주인공이 아끼던 곰인형이네요. 아기랑 놀아라. 침대에서. 모빌이잖아. 여기 두자. 딸랑이다. 귀여워. 아기 골프 너무 귀엽다. 이건 뭐지? 이거 아기용 막 멋있긴가 봐요. 아기용 물티슈. 아기용 기저귀. 아기용 손수건. 손수건 2. 쌍둥이인가? 베네 쪼고리 같은 쬐끄만 옷이에요. 귀엽다. 아기 모자도 있네. 와, 귀엽다. 아기용 모자. <gasps> 곰돌이 모자. 큐브 더 안 나오지? 공인형. 귀엽다. 소리 보세요. 와, 이거는 어디다 둬야 되는 거야? 기다려보세요. 아직 덜 꾸몄어요. 꺼내만 둔 거라고. 이렇게 옷은 이쪽에 다 넣어주고요. 그리고 아기 울 때 바로 딸랑이 들고 달랠 수 있게 놔주고 하나씩. 아, 이것도 개서 어디 둘 데 없나? 여기다. 그렇지. 책도 여기 해도 되네. 아, 좋다 좋다. 채워주고 이쪽에는 아기 물품. 그렇지. 입에 치지. 아기 쪽쪽이는 여기다 두면 되겠네. 좋다 좋다. 이상한 거 이거는 대체 용도를 모르겠네. 혹시 아시는 분 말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오! 됐다. 완성! 우린 벌써부터 저녁 파티를 열 계획을 세우고 있다. 와. 네, 토깽이 친구들, 오늘 이렇게 커플집을 한번 청소를 싹 해줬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! 착착착착착착착. <laughs>